그럼 우리 두 분은요, 뷰티 하면 어떤 게 생각나세요?
화장품? 피부?
보미 씨는요?
저는 뷰티의 뜻이 아름다움이니까 아름다워질 수 있는 그 모든 게 다 뷰티가 아닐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뷰티. 네.
<laughs> 맞아요.
이 뷰티라는 게 우리에겐 아주 친숙한 단어죠. 우리나라의 뷰티 산업은요, 뷰티 뜻 그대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부분에 적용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아주 특별한 시간을 준비해봤는데요. 이름하여 슬기로운 뷰티 생활.
근데 슬기로운 뷰티 생활이라 뭔가 가운 입은 분이 튀어나오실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렇지 않나요? 그렇지 않나요?
가운 입은 여기 있습니다.
아, 뭐예요?
오늘 저희에게 슬기로운 뷰티를 알려주실 특별 게스트, 치과 전문의 황재호 원장님 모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치과 전문의 황재호입니다.
아, 그 주이 씨 뷰티로그에 나오셨던 원장님 맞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영상보다 실물이 훨씬 나으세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너무 어려 보이세요.
진짜.
감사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제가 아무 치과나 가지 않는데 또 이렇게 원장님이 계시니까 제가 간 거잖아요.
아니, 지금 우리가 이럴 때가 아니에요. 어려운 분 모셨으니까 우리가 슬기로운 꿀팁 쏙쏙 얻어야 되잖아요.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좋습니다.
원장님, 오늘 어떤 정보 알려주실 거예요?
많이들 관심 있어 하시는 심미치료에 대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네, 심미치료.
심미치료요? 그게 뭐지?
쉽게 말해서 사람들이 보통 밖에서 봤을 때 이뻐 보이게 치아를 만드는 치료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아, 현대인들의 미의 상징이라고 하죠.
이뻐 보이게.
하얀 치아를 만드는 것도 심미치료의 하나인가요?
네, 심미치료의 범위는 사실 완전히 넓은데요. 이제 많이 아시는 교정치료도 있고, 뭐 미백, 또 많이들 아시는 라미네이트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라미. <laughs> 라미.
네.
라미.
<laughs>
요즘 자기관리에 대한 욕구가 높아지면서 치과 심리치료를 찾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다고 들었어요. 원장님이 가장 많이 하신 심리치료가 뭔가요?
아무래도 가장 간단하게 접근할 수 있는 이제 미백, 예, 맞습니다.
미백!
미백 치료를 가장 많이 하시죠.
<laughs>
아, 그러면요, 우리가 여기서 치아 미백에 관련한 민간요법이 진짜 많잖아요. 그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 이름하여 PON! <laughs>
TOA? 아이돌 이름 같은데? 뭐 안녕하세요, TOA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안녕하세요. TON이에요.
우리는 PON이에요.
TON은요, True or not. 원장님, 진실인지 거짓인지 딱 말씀해 주셔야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두 분께서 제가 질문을 하나, 둘, 셋 하면 바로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O인지 X인지. 바나나 껍질로 치아를 문지르면 치아가 하얘진다. 하나, 둘, 셋!
난 처음 들어봐요.
그니까요.
바나나 껍질 이렇게요?
바나나 껍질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이렇게.
진짜로?
미백되면은 치과 안 가죠.
그니까.
그러면은 원장님에게 답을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정답은 X입니다.
아, 그래.
뭐 많은 정보가 있는데 검색을 해보시면 바나나 껍질, 뭐 귤 껍질, 오렌지 껍질, 심지어 딸기까지도 문지르면은 미백이 된다는 정보들이 있어요.
오.
이런 정보들은 사실은 이제 과학적인 근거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 과일들은 이제 맛하고 영양을 즐겨주시면 되고, 미백 같은 거는 미백용으로 허가된 그런 제품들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래. 이번에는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치아 미백을 하면 맛있는 걸 못 먹는다. 하나, 둘, 셋.
저는 미백을 여러 번 해봐가지고 맛있는 거 자주 먹는데.
나도 먹었던 것 같은데.
네.
안 되는데 먹은 것 같아. 선생님 맞는지 아닌지.
약간 이건 애매한데 세모라고 대답해 드릴게요.
그래요?
예, 약간 시간도 말씀드린 마찬가지로 음식의 종류도 가리게 되는데, 치아 표면에는 보통 이제 보호하는 얇은 막 같은 게 있어요.
세모.
미백 치료를 하게 되면은 그 막이 이제 벗겨나가게 돼서 다시 그게 생긴 날 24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24시간 동안은 되도록이면 색깔 있는 음식들, 가장 심한 건 홍차, 녹차 같은 차 종류가 제일 심하시고요.
아, 녹차도요?
녹차도.
의외다.
응.
네,
초록색으로 변해요?
까매져요.
아, 까매져요?
네, 까매져요.
녹차가 검해져요?
네, 까매져요.
초록색으로 변하면 재밌겠다.
녹차,
<laughs> 근데 과일 같은 경우는 색깔 있는 것도 많잖아요.
과일은 사실 좋지 않은 이유는 색보다는 과일 자체가 좀 산이 많잖아요. 치아가 좀 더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피해 주시면 좋고요.
아, 꿀팁.
그러면 맥주는요?
맥주요? 되게 당황스럽긴 한데 <laughs> 이게 보통 술 종류를 가장 많이 문의하신 게 사실 와인 같은 거 좀 피해 주신 게 좋다고도 하고,
그죠?
그럼 소주는요?
<laughs> 소주는
네. 그 중에 뭐 하나 나오겠지.
일단은 제가 저기서 중요한 건 사실 시간이에요. 24시간 동안 피해 주시고 한 일주일간은 또한 좀 조심해 주시고, 보통 미백이라는 게 외부에서 들어오는 요인으로 인해서 색들이 변하는 거거든요. 오래 유지하고 싶다 이러시면 사실 색깔 있는 걸 피하시는 게 좋은데, 제가 말씀드린 24시간 일주일만 조심하시고 나머지는 드시라고 말씀드려요.
자, 마지막 질문은 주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아에 하얗게 보이는 점은 치아가 밝아지려는 신호다. 하나, 둘, 셋.
X, 그건 X일 것 같아.
약간 학교 다녔을 때 몇몇 친구들 본 것 같은데 영양소가 부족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뭔가 그런 느낌이긴 해요. 네, 그렇다면 정답은 뭔가요, 원장님?
정답은 X입니다.
X.
하얀 치아에 점이 생기는 건 보통 이제 반상치라고 부르는데요. 가장 큰 원인은 이제 초기 충치 또는 어렸을 때 불소를 좀 과다 섭취했다든지 약간 발육 부전이 있었다든지 이런 경우에 하얀 점을 가지고 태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이거는 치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둬도 없어지는 거예요?
보통은 이제 그냥 두면 없어지진 않고요. 이제 미백을 하실 때 그런 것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사실 이거는 미백 치료로는 해결되지가 않고 이제 걷어내고 이제 레진 같은 걸로 수복하는 치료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저 그리고 질문이 있는데요. 미백을 하고 나면 주변에서 시리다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이게 좀 약간 부작용 같은 건가요?
미백 후 시리신 증상은 거의 대부분이 생기신다고 보면 돼요. 많이 시리시면 진통제를 드시거나 아니면 뭐 약간 따뜻한, 뜨거운이 아니라 따뜻한 우유 같은 거 좀 머금고 계시면 좀 나아지시기도 하고요. 보통 한 일주일 정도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오히려 따뜻한 우유가 약간 좀 더 심하게 충치를 만드는 게 아닐까 하는 걱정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우유가 좀 충치를 유발한다 이런 말씀이 있으신데 이제 식사를 하시면 아무래도 입안에 있는 세균들이 같이 만찬을 즐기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입안에 산도가 올라가게 되는데 그런 우유를 드시면 이제 좀 산도를 떨어뜨리면서 어느 정도 치아를 보호해주는 작용을 일으키게
네.
아, 오히려 더 좋네요?
돼요.
맞아요. 옛날에 이 치아 빠지면 우유에 넣어서 오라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우유에 담아서. 예, 맞아요.
오, 그런 얘기가 있어요?
네.
오.
우와.
이제 아름다워지시기 위해서 이제 뭐 미백도 하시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치아 건강을 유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이제 병원도 오시고 또 치아도 잘 닦으시고 이러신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저 치과 가는 거 진짜 무서워하거든요. 그 기계 소리가 이게 누가 들어도 너무 아프잖아요.
맞아. 알지.
근데 원장님께서 저렇게 온화한 표정으로 치료를 해주시면 치과 치료가 무섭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치아 미백에 관련해서 재밌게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이렇게 전문가 선생님을 모셔놓고 저희가 그냥 보낼 순 없잖아요.
맞아요.
조금 더 심층적으로 파고들어서 치과 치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선생님께서 특별히 준비하신 게 있다고요?
치아 미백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또 많이들 관심 있어 하시는 라미네이트에 대해서도 조금 이야기를 해드려볼게요.
오, 라미네이트.
라미네이트가 정확히 어떤 건가요?
라미네이트는 일단 좀 보기 싫은 치아들을 약간 삭제를 하고 좀 보기 좋은 이제 인공 치아를 붙이는 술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라미네이트가 부작용이 많다는 얘기도 많잖아요.
네, 가장 부작용 사실 많이 호소하시는 게 이가 시리다, 그리고 또 잘 떨어진다는데 삭제가 많은 경우에 그런 부작용이 좀 일어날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러면 이 라미네이트의 단점을 보완하기는 어려운 건가요?
단점을 보완할 수는 있습니다. 100%는 아니지만.
근데 어떻게 줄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요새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최소 삭제 라미네이트인데요. 말 그대로. 이제 환자분들이 아무래도 깎는 양이 적다 보니까 이제 부작용도 적고 걸리는 시간도 적고 해서 좀 만족도가 높은 편이긴 해요.
혹시 그건 아무나 해도 되는 건가요?
어느 정도 환자분 상태를 보고 적용이 가능한지를 보고 이제
저 가능할까요?
사실 가능하실 것 같긴 한데 꼭 하셔야 되나 싶어서.
안 해도 돼.
네.
건치 미녀예요.
<laughs> 네, 너무 좋으셔가지고.
저도 봐주세요.
좋으세요. 좋으신데요, 진짜.
그래요?
네.
원장님, 저도 궁금한 거 있습니다. 채소 삭제 라미네이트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교정도 1년 이상 걸리니까 꽤 오래 걸리겠죠?
중요하다.
최소삭제 라미네이트 시술을 하시면은 빠르면은 하루에서 한 3일 정도면 끝나게 되는데요.
하루? 저 내일 가도 될까요?
기술만 좋아가지고.
예약 가능할까요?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laughs> 여기도 중요한 게 있어요.
<laughs> 중요한 게 네.
중요한 게 이제 환자분이 디자인을 마음에 드셔야 되고, 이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면 조금 시간이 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디자인은 어떻게 해요?
디자인 보통 이제 환자분들이 보통 어떤 모양을 하고 싶다 가져오고요. 또 웃음의 형태에 따라서 또 어울리는 치아의 형태들이 있어요. 그런 걸 또 이제 저희도 추천을 해드리고.
우와, 너무 신기하다. 원장님!
네.
보미 어린이.
<laughs> 저도 궁금한 게 있어요. <laughs> 부작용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하는 시술인 만큼 약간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 것 같은데. 주의?
주의.
주의? <laughs>
네, 라미네이트 시술을 하시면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이제 치아 청결이고요. 검진도 받으셔야 되고, 이제 앞니로는 이제 딱딱하고 질긴 음식을 피해 주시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좋아요.
오늘 진짜 치아에 관한 너무 많은 얘기를 나눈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지금 상담 받은 기분이에요,
치아가, 네.
맞아, 맞아.
상담.
정말 관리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어릴 때 사탕 먹고 양치 안 한 적은 한 번쯤은 다 있잖아요.
너무 많아요.
<laughs> 충치 치료하러 치과 문지방이 달아질 정도로 막 갔었거든요. 지금 보고 계시는 뷰티타임 가족 여러분, 치카치카 꼭 하세요.
저는요, 오늘 원장님 덕분에 치과에 대한 마음이 좀 열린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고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네. <laughs> 원장님은 저희 뷰티타임과 함께한 시간 어떠셨어요?
네, 일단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다른 분들이 잘 이끌어 주셔서 재밌게 방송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원장님 덕분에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슬기로운 뷰티 생활 치아에 관한 꿀팁 전달해주신 황재호 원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찾아와 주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laughs>
기대하고 있겠습니다.